K-사운드 퀴즈 이번에는요 우리나라 민요를 들려드릴 거예요.
제발.
잘 듣고 민요의 제목이 뭔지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나갑니다.
제목이 뭔지?
종로내 거리 수양산거리 썩나서니 어러지 들썩 물에도 사고 둥글둥글 도 사고 꼭대기 없는 산에도 사고 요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다 사고 난 은장부 드는 칼로 꼭대기 뚝 나놓고 너도 한 숟가락 푹 떠먹고 나도 한 숟가락 푹 떠먹고 아따 그 자다.
참 웃기네.
I like that. 잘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가사를 띄워서
네네.
가사를 보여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보시죠.
동글동글 사고 꼭대기 없는 삶을 그거 그 꽃감 같은 그 뭐 홍시? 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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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래.
자,
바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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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령.
바위.
예.
오, 바위를 꼭대기를 뚝 따.
그, 그 바위 바위 꼭대기.
설명하려고 하지 마.
아닙니다. 바위 아니에요.
정답!
예.
꽃감.
곶감. 아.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니에요?
자, 그런 종류예요. 그러니까 뭔가 먹는 거예요.
먹는 거 과일 같은 거야.
잘 보시면 근데 결정적인 단어가 하나 나, 나오죠? 첫째 줄에.
동글동글.
아니죠. 동글동글이 아니고 쭉 가다 보면은 꼭대기 없는 참외도 사고.
참외랑
이것도 사고 참외도 산다는 거예요.
미연.
예.
미연.
예.
수박. 수박.
수박. 정답입니다. 정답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 노래는 경남 거창군에서 전해오는 수박 타령이에요. 예. 놀 때나 심심할 때 장난삼아 부르던 그런 노래라고 합니다.